첫 번째, 공집합은 A의 부분집합이니 아니니 이렇게 했으니까 부분집합이야.
맞아요. 네.
다 비어 있어도 좀 이따 너네 올 거기 때문에 부분집합이라고 했어.
네.
자, 일과 칠이라는 원소를 가진 집합. 일과 칠이라는 원소를 가진 집합. 어, 일이 있는데?
아, 아니에요.
칠이 없네? 어, 이건 부분집합이 아니야.
네.
별거 없지. 넘어가도 되지?
네.
자, 다음에 A와 B의 부분집합의 관계를 구해주세요. A가 B의 부분집합이야.
뒤에 부분집합.
일, 이, 삼, 사. 어, 오른쪽이 조건 제시법으로 나왔네?
아, 아니, 네.
원소 나열법으로 바꿔. 바꿔. 뭔데? 일, 이 아니야?
네.
그러면 한 집합이 다른 집합에 모두 포함되나?
아, 네.
되지? 아이씨, 안 보고 자꾸 할래.
아, 왼쪽 걸 오른쪽은 없는 건 줄 알았어요.
아니야, A와 B의 포함 관계를 알려달라고 했지. 얘가 얘한테 포함돼 이런 말은 없어, 문제. 없잖아.
아,
그러니까 B가 A의 부분집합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야. 되겠지?
네.